누가복음 12장 13절부터 보겠습니다. 자, 21절까지 이렇게 여러분이 짝절 읽어주십시오. 교독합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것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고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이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셔서 21절 같이 읽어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네. 예, 예수님께서 비유로 들려주신 유산을 나누어 달라. 따로 경제적인 독립을 해서 독립하기를 원하는 이런 한 사람의 청을 듣습니다. 부탁을 받죠. 우리가 그 탕자의 비유, 둘째 아들의 비유에서도 비슷한, 그죠? 아버지의 유산을 떼어 주십시오. 미리 주십시오. 내가 독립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유산을 가지고 나간 아들의 비유하고 흡사하죠.
형과 유산을 나누게 하소서. 예전에는 보통 장자들에게 유산을 이렇게 많이 다 물려주는 그런 일들이 많았고, 아마 이제 그런 유대인도 이스라엘도 그런 역사를 가졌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그렇게 부탁하는 사람에게 누가 너희의 재판장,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예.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유산 상속, 유산 나누어주고 재판해주는, 예? 내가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냐. 이제 그렇게 꾸지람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에게 와서 자기의 필요만 가지고 예수님 찾아와요. 그래서 예수님을 부를 때도 선생이여 이렇게 부르고, 선생님, 내 형에게 명하여서 유산을 하나와 나누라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선생님, 예, 어떠세요? 자기 눈에 보일 때는 예수님이 그냥 단지 선생님, 뭔가 배울 것이 많은 분, 그 정도예요. 그리고 요구하는 것은 자기의 목적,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 그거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 본문이 누가복음 12장 13절부터 진행됩니다. 우리 집사님 찾아놓으시고, 우리가 한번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우리 예수님에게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배워야 될 것은, 예수님은 당신이 갖고 계신 것을, 그것이 권세와 명예와 영광과 모든 것을 더 많이 차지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의 사역을 이루신 것이 아니라 정 그 반대잖아요. 그죠? 이 땅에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그 자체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하늘의 영광 보좌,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 그 이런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셨다는.
그런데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우리는 오히려 더 탐심과 욕심에 가득 차서 오히려 예수님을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는 분, 내가 뭔가를 부탁하면 그냥 다 이루어주는 분, 그것이 동기가 욕심과 탐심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혹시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여기까지 오진 않았나. 그래서 기도를 할 때도 정욕을 위해서, 욕심을 위해서 잘못 구하는 기도는 응답하신다 그랬어요? 안 응답하신다 그랬어요? 그건 왜냐하면 그건 응답하지 않는 것이 응답이에요. 아멘? 여러분, 자식이 독을 달라 그런단 말이에요. 독사를 만지겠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자식 사랑하니까 자식 하는 거 다 해주고 싶지요. 그래서 그래 만져라. 그 부모가 아닙니다. 부모 아닙니다. 그냥 귀싸대기를 때리든 머리끄댕이를 붙잡든 독사를 만지려고 하는 그 아이의 손을 빨리 정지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급하면 별짓을 다 해도 돼. 발로 걷어차도 돼. 그것이 독사를 만져서 독사에게 물려 죽는 것보다 훨씬 그 아이에게는 아니에요. 아무리 하고 싶어도 만류해야 되고 먹고 싶어도 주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거든요. 사랑하는 자녀된 성도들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런다고 그래 먹어라 애따 먹어라 가져라 이렇게 다 던져주시는 분은 그것을 응답이 아니고 그걸 우리를 망하게 하는 거예요. 어저께 저녁에 보니까 무슨 트로트 뭐죠? 트로트 한번 하는 그런 대회 같은 걸 하더라고요. 잠깐 이렇게 보니까 아이들, 초등학교 아이들이 평균 연령이 뭐 한 11살 정도밖에 안 돼. 10살짜리도 있고 12살짜리도 있고. 이런 아이들이 그 화려한 옷을 입고 춤을 추면서 막 트롯을 부르는데 얼마나 잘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잘 부르는지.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름을 날리면 얘가 그 나이에 10살이 여러분 <laughs> 세상을 뭘 알아요? 인생을 뭘 알아요? 그런 아이들이 벌써 세상에 나와서 화려한 조명과 화려한 옷을 입으면서 세상에 유행가를 부르며 자기 이름을 알리는. 제가 그래서 보다가 저희 집사람한테 그랬어요. 쟤네들 큰일 났다. 저 부모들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이? 걔네들 미래를 보니까 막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노래는 잘하는데 또 그걸 좋다고 보고 박수를 보내는 사람들은 뭐냐. 쟤들의 영혼이, 쟤들의 인생이 여러분 그렇게 해서 스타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춘기를 지나고 성인이 되었을 때 자기의 어떤 세상에 대한 것을 얼마나 만만하게 보겠어요. 얼마나 우습게 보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가 원하고 추구하는 것을 그냥 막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도 오늘 특별히 탐심을 버려라. 탐심을 버려라. 욕심이 뭐를 낳는다 그랬어요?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고. 욕심이 여러분 죄보다 먼저 그 죄를 낳게 하는 동기예요. 탐심이, 욕심이. 오늘 여러분 기도할 때 내 안에 있는 탐심과 욕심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15절 같이 읽어요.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마 오늘 현대인들은 이 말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좀 주식이나 하고 뭐 그러지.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그 물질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생명입니다. 생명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의 영혼이죠. 영원한 생명. 육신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비유를 쭉 들어드리는 한 사람 소출을 많이 얻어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부자가 됐잖아요. 부자인데 더 부자가 되는.
부자인데 더 부자가 되는. 이것보다 좋은 일이 어디 있어요? 앉아있어도 돈이 굴러 들어와요. 쌓아둘 게 없어. 쌓아둘 곳이 없어. 고민이 무슨 고민이야. 아, 창고를 더 지어야 되겠다. 더 채워야 되겠다. 야, 살맛 나죠. 응? 그냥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기만 하면 이제 남은 것은 그거밖에 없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그러냐? 어리석은 자여. 어리석다는 겁니다. 그것이 모든 세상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라. 네게 아니라는 걸 알아라. 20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은요, 물질에 별로 관심 없어요. 아무리 많은 다이아몬드, 많은 돈을 가져도 그거 별로 관심 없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뭐냐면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오늘도 이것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물질을 가져가시겠다는 게 아니라 네 생명을 가져가면 그 물질 누구 게 되냐? 물질보다 생명이 먼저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렸다는 것은 재벌보다 더 큰 복을 받은 거예요. 우리 그렇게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응? 생명을 얻었잖아요. 영원한 생명 받았잖아요. 세상에 부러울 게 없어요. 뭘 부러워요? 응? 세상에 이름, 정치인들 부러워요? 정치인들 여러분 부럽습니까? 하나도 안 부러워요. 자식들도 정치한다 그러면 아주 두 손을 들고 난 말리고 싶어요. TV 보니까 아주 속상해 죽겠어. 응? 가장 중요한 거는 생명, 영혼. 우리 그 복을 받았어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 예수님의 무엇을 통해서? 다 예수님 당신 것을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포기하시고 오로지 생명의 존귀한 구원의 목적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그 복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하나님, 내 마음에 다시 쓴뿌리처럼 솟아오르는 욕심과 탐심, 물질로 모든 것이 다 된다는 생각, 이거 내려놓고 지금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생명 주심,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생의 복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그것이 십자가를 통해서 왔다는 것을 묵상하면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가시는 여러분 진정한 하늘의 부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